우리 잠언서 22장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서 22장 28절이요. 우리 한 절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지계석이라는 말은 그 땅의 경계를 표시하는 돌입니다. 요즘은 그 측량을 해가지고 어디까지가 내 땅인지가 딱 나오죠. 또 이제 그런 그 내 땅을 또 표현하기 위해서 그 담을 쌓는다든지, 그렇죠? 돌로 경계를 표시한다든지. 오늘날은 어디까지가 내 땅인지 이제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지를 못해요. 측량 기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돌로 비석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썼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돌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저기 냇물 앞까지, 거기까지가 뭐 순돌이네 땅입니다. 이렇게 이제 쓰는 거예요. 거기다 이렇게. 그걸 이제 우리가 지계석 또는 경계석 또는 비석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기준이 되는 게 없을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냇물도 없고 뭐 나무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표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게 그냥 논밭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돌을 두 개를 딱 세워가지고 저기 들판에 돌 두 개가 있는 곳까지, 거기까지가 뭐 갑돌이네 땅입니다. 이렇게 여기다 표시를 해놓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보고, 아, 저기 돌 두 개가 있구나. 저기가 갑돌이네 땅이구나. 그래서 일종의 이제 경계죠. 이걸 지계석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돌을 두 개를 딱 갖다 놓은 건데 마음씨가 나쁜 사람들이 그 돌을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돌이 저 끝에 가 있어야 되는데 이 돌이 앞에 와 있어요. 한 100m쯤에 있던 돌이 한 50m쯤 이렇게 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돌을 또 옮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계석을 만들어 가지고 아예 그냥 내 땅 있는 그 자리까지 가서 돌을 그냥 박아 놓는 거죠. 깊이 박아 놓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다가 저기 깊이 박혀 있는 그 돌 있는 곳까지가 우리 땅입니다. 뭐 순돌이네 땅입니다. 그래서 이 22장 28절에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어다. 왜? 옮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뭐 그것도 안 되면 거기다 말뚝을 박아놓으면 되든지, 이렇게 땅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오늘날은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이제 잠언서 말씀을 볼 때 그런 부동산에 관계된 말씀은 아니겠죠, 그렇죠? 그런 말씀을 성경에 써놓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면 사람들이 범할 수 있는 착각이 뭐냐면, 내가 그냥 아무렇게나 대충 살아도 구원받을 수 있겠지라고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는데 뭐 내가 아무렇게나 살면 어떻겠어? 이래서 세상의 것들을 우리의 삶에 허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을 낮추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계석을 옮기는 게 삶의 기준을 낮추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라. 거룩의 기준을 낮추지 말아라. 믿음의 기준을 낮추지 말아라. 영광의 기준을 낮추지 말아라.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성숙함의 기준을 낮추지 말아라. 이게 지계석을 옮기지 마라 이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지계석이 분명한 거예요. 우리가 가야 될 곳, 거기에 다 경계가 있습니다. 그거 이상은 가면 안 된다. 우리 마음으로도요. 우리가 좀 이렇게 마음에 속상한 일이 있고 좀 마음에 미워하는 일이 있어도 우리가 아, 예, 그러면 안 되지. 이게 지계석이에요. 그런데 이 지계석을 그냥 우리가 치워버리게 되면 그냥 우리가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까지 생각하고, 그렇죠? 미워하지 말아야 될 경계까지 막 미워해버리고, 막 분노하지 말아야 될 것까지 막 그냥 화를 내버리고. 왜? 지계석이 없으니까. 이 지계석을 옮겨버리니까. 그래서 기준을 낮추지 마라. 우리가 지계석을 낮추면 세속화됩니다. 세상 사람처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더 하나님의 은혜로 더 거룩해지고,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지계석이 있습니다. 경계석. 그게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은혜 받으면 더 거룩하게 되고, 은혜 받으면 더 기도하게 되고, 은혜 받으면 우리 믿음이 더 깊어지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 한 말씀 들으면 은혜가 있는 사람은 더 깊이 이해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 옛 지계석, 이 옛날 지계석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이 옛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올람이라는 말인데 사실은 옛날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영원한 이런 뜻이에요. 영원한. 그러니까 옛 지계석이라고 하는 것은 시기적으로는 옛날이지만 그때 하나님은 영원한 지계석을 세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내 조상들이 세운 영원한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라. 그래도 놀랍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 안으로 들어오면 시간을 초월합니다. 옛날 구약의 말씀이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말씀이에요. 오늘 내게 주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지계석입니다. 오늘날 과학에 비하면 하나님 말씀은 약지 고철같이 느껴진단 말이에요. 과학이 영원한 것 같고 하나님의 말씀은 옛날 그냥 쇳덩어리 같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잠언 오래전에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올람 따바르, 이 따바르라는 말이 말씀이라는 뜻이거든요. 영원한 말씀, 영원한 지계석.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치 않는 영원한 지계석, 경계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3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래서 결국 이 올람게르, 영원한 지계석, 올람게불, 바로 이 영원한 지계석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닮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분은 우리의 영원한 지계석이에요. 영원한 기준이에요. 영원한 경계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세상의 불빛과 세상의 화려함으로 우리들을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지계석은 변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영원한 우리의 지계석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당당히 살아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너희의 옛 선조들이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믿음의 거룩한 선조들이 우리에게 준 하나님 삶의 경계석이고 지계석임을 저희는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옛 지계석이 아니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하나님의 지계석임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 이 기준을 옮기거나 이 기준을 낮추어 버리게 되면 우리는 세상을 추구하고 세상을 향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타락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하나님 지계석으로 주셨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